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틀리 컨티넨탈 GTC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 차량으로 현재 삼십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무주행 신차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퍼스트 에디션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open airing이 가능한 컨버터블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Paddle shift와 핸들 리모컨, 스티어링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십육 킬로미터입니다. 해당 차량은 나이트 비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